안녕하세요, 쉬크주주입니다. 오늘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커뮤니티에 올려드린 내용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갑자기 또 영상이 여러분께 사랑을 받으면서 보네르와 플레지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아졌어요. 네. 자, 저희가 Cinquime이란 이름으로 가방 자체 브랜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이톤으로 첫 번째 라인을 재작년 겨울에, 네, 아마 2022년, 네, 겨울에 론칭을 해서 2023년 동안 여러분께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또 2023년 겨울에 저희가 2차 시리즈 론칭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보네르와 플레지인데요. 네, 이 보네르와 플레지는 이제 여러분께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지금 현재 사실 이제 재고가, 네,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또 2차 reorder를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선주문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보네르와 플레지를 또 구입을 원하시면 선주문을 해주시는데요. 이 선주문은 특별히 그 제작 기간을 여러분이 생산 기간 과정들을 기다려 주시는 그런 어떤 수고로움 때문에 저희가 40%의 특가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구독자분에 한해서 지금 30% 진행해서, 네, 쭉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해오고 있었는데 재고가 이제, 네, 소진되면서 다시 2차 reorder 선주문이 들어가게 되면서 여러분이 또 뭐 한 달 반여 기간을 기다려 주셔야 돼서, 네, 그 어떤 그 수고로움에 감사드리면서 저희가 40% 특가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달까지, 네, 선주문을 해주시는 고객에 한해서는 그 기다림의 어떤 그 감사한 보답으로, 네, 40% 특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점 공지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내용은 우리 연령대에 많이 입게 되는 바로 블라우스 아이템인데요. 자, 이 블라우스는 셔츠인 듯 셔츠 아닌 블라우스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laughs> 네, 바로 코튼 소재의 블라우스입니다. 블라우스가 대부분은 폴리나 레이온, 또 뭐 실크나 비스코스 이런 것들로 만들어지는 게 대부분인데요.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100% 코튼으로만 만든 블라우스예요. 물론 이제 포플린 소재 같은 건데요. 첫 번째 보여드린 아이템은 바로 블랙 아이템이고요. 자, other 컬러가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블랙 지금 아이템을 좀 디테일을 보여드리면 이거는 위로 쓰는 블라우스고요. 지금 이렇게 브이넥이 파져 있는 스타일입니다. 여기 이제 스티치가 이렇게 있고, 자, 차이나 칼라처럼 요 칼라로 돼 있고요. 자, cuffs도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소매 부분에 많은 셔링들이 있어서 소매에도 볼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단추 두 개가 있어서 하나 정도만 잠그시고 이렇게 제끼시면 또 셔츠처럼 cuffs가 만들어집니다. 어깨는 이렇게 요크가 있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요크가 있어서 어깨 부분에 여기에 또 네크와 셔링이 있어서 아주 풍성한 블라우스예요. 그러면서 또 뒷라인은 이렇게 긴 정말 엉덩이를 다, 그래서 몸매를 완전히 숨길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이 엄청 모던하죠. 네, 뒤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등에 요크가 있지 않고 네크 부분에 셔링으로 이렇게 떨어지고요. 어깨 부분에 이렇게 요크처럼 덧댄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액세서리는 저는 여기에 이렇게 네크가 포인트로 있어서 저희가 소싱한 물방울 이렇게 목걸이를 했고요. 자, 이거를 조금 저는 이 지금 이렇게 마름모 저희 스카프, 소싱한 스카프를 이렇게 하셔도 이쁠 것 같아요. 네, 아직은 목을 내놓기 좀 추우시면 이런 식으로 매시고, 그 다음에 자, 스카프 컬러가 포인트가 돼주면서 보네르를 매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여기에는 자, 저는 지금 블랙 스트라이프, 핀 스트라이프 이 슬랙스인데요. 조거 팬츠예요. 밑에 hemline이 마지막 밑단이 좀 조여진 조거 팬츠를 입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게 입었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슬릿이 있어서 주머니에 손 넣으실 때도 옷이 이렇게 부담스럽게 말려 올라가지 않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뒷모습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풍성하고 모던하고 이렇게 스카프를 매셔도 너무 예쁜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플레지를 매봤는데요. 자, 스카프를 빼고 네, 이렇게 그냥 시크하게 플레지를 매봤고요. 저는 이 플레지를 길이로 좀 스타일을 다르게 매죠. 네, 짧게는 훨씬 더 차려입은 느낌이면서 조금 또 여성여성 할 때는 이렇게 네, 짧게 매고요. 캐주얼하게 맬 때는 끈을 가장 길게 맵니다. 지금은 이제 짧은 걸로 맸고요. 자, 클러치처럼도 들으셔도 괜찮죠. 그래서 제가 이 플레지를 맬 때는 구두를 제가 다른 걸 신겠습니다. 오픈 힐을 신었습니다. 네, 그래서 플레지를 이렇게 클러치로 매도 되고 또 이렇게 짧게 매시면 또 이 블라우스와 너무 느낌이, 셔츠 블라우스와 느낌이 너무 좋죠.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또 해봤습니다. 네, 이번엔 화이트, other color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는 또 우아한 느낌이 있죠. 지금 제가 주얼리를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진주 목걸이 긴 necklace와 지금 우리 소싱 아이템이에요. 네, 미니 진주와 십자 진주 네, 목걸이를 이렇게 같이 했습니다. 네, 밑에 팬츠는 와이드한 핀턱이 있는 네, 팬츠로 바꿔 입었습니다. 블랙인데 스타일이 좀 looking이 다르다고 봐야죠. 자, 여기에 저는 플레지를 네, 매는 게 좋겠죠. 플레지를 클러치처럼 들고 네, 로퍼를 신고 이렇게 와이드한, 조금은 더 팬츠는 조금 더 남성적인데 위에 착장은 이제 워낙 화이트가 모든 그 우아함을 커버해 주니까 또 펄 이런 진주 목걸이와 함께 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레지랑 같이 이렇게 드는 방법. 또 짧게 매면 토트처럼 드실 수도 있어요. 셔츠 블라우스, 진짜 이 블라우스가 너무나 모던해서 조금 더 화이트가 디테일이 여러분 잘 보이실 테니까 네, 이런 디테일입니다. 그래서 뒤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앞단과 뒷단의 차이가 상당히 있죠. 그래서 풍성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네, 블라우스입니다. 네, 마지막 other color 베이지 컬러인데요. 베이지 컬러도 근사하죠. 네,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도 있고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좀 cuffs를 이렇게 한쪽은 깊고 한쪽은 얕게 접어서 조금 느낌을 다르게 했어요. 이게 포플린 소재다 보니까 셔츠처럼 모양을 좀 만드시면 좀 더 스타일이 좀 달라지거든요. 주얼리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제 소싱한 미니 십자 진주 목걸이랑 이렇게 골드 스틱. 자, 이게 저희가 소싱한 제품들은 순도 99.9% 은이고요. 여기에 이제 아주 고급 주얼리에만 하는 금 도금, 그 라듐 도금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스네이크 목걸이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니카 비나도 주얼리고요. 골드 레이어를 해가지고 좀 화려하게 지금 했고요. 자, 저는 밑에 요번에는 데님을 입었습니다. 데님을 입었지만 워낙 그 와이드 데님이라 아주 캐주얼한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보네르를 메고 데님도 이제 여러분이 여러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면 좋아요. 그래서 와이드한 스타일, 캐주얼한 스타일, 약간 뭐 조금 또 가벼운 스타일, 뭐 이렇게 다양하게 데님으로도 looking을 구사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베이지 컬러는 이렇게 보네르와 함께 이렇게 또 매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요즘 봄 되시면 진짜 봄 되면 여러 가지 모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모임 중에 뭐 간단한 사교 모임들도 있으실 거고 교회 모임도 있으실 거고 또 어머니들 사이에 또 모임도 있으실 텐데 그때 이제 이렇게 블라우스 한 장으로 느낌을 확 내실 수 있는 그렇게 고급스러운 아주 면 100%의 블라우스입니다.
네, 살짝만 보여주세요. 아,
네, 이번 블라우스는 똑같은 포플린 코튼 100%의 그 셔츠 원단의 블라우스인데요. 자, 디자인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이 블라우스는 가성비가 조금 더 있고요. 조금 뭐랄까요, 더 캐주얼하게도 입으실 수 있고 여성스럽게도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자, 먼저 보여드린 아이템은 아주 고급스럽고 모던하고 시크한 스타일이라면 이거는 유사한 듯 하지만 조금 더 러블리하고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지금 보시면 네크에 이렇게 스모킹이라고 자잘자잘하게 박음을 해서 주름이 있는 스타일이고요. 지금 완전히 드랍 숄더에 자, 이렇게 퍼프가 엄청나게 셔링이 많이 들어간 스타일이죠. 그리고 cuffs도 보시면 이렇게 러블리하게 셔링으로 돼 있어서 약간 Spanish한 스타일 같기도 하고요. 자, 뒤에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스모킹 처리가 되어 있는 밑으로 또 엄청나게 풍성한 셔링이 있어서, 그리고 사이즈 길이감이 조금 더 짧고요. 앞뒤가 같습니다. 네. 자, 저는 이거를 조금 캐주얼하게 지금 블랙은 입어봤는데요. 여기에 이제 플레지를 캐주얼하게 하면 끈을 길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플레지 끈을 제일 길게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죽으로 만든 이렇게 옆문장식이 있는, 그리고 안에 내장 뭐 내부 소재들이 다 샤무드로 아주 고급스러운 소재죠. 그래서 스웨이드, 페이크 스웨이드라고 하죠, 샤무드는. 그래서 이렇게 길게 해서 저는 좀 캐주얼하게 맸고요. 캐주얼하지만 또 플레지를 길게 매면 나름대로 캐주얼한 룩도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좀 여성스러운 블라우스를 언밸런스하게 스트레이트 데님 진과 함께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화이트 컬러입니다. 자, 화이트 컬러는 조금 더 환하죠. 네, 화이트 컬러가 확실히 이제 나이가 드니까 화이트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블라우스는 이렇게 위로 쓰는 블라우스였는데 이 두 번째 시리즈들은 또 이렇게 다 오픈하는 블라우스죠. 그래서 화이트도 조금 뭔가 이렇게 약간 전원적인 느낌으로 저는 카키 팬츠랑 또 입어봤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네르를 저는 좀 끈을 길게 해서 크로스로 이렇게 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카키와 조금 매칭이 되게 하려고 하고요. 아주 캐주얼하게, 네, 이렇게 진짜 빨리 따뜻할 때 놀러 가면 좋겠죠. 그래서 뭐 지금 벌써 벚꽃놀이 얘기를 하고 있던데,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coordination을 해봤습니다. 카키 컬러랑 뒤에 라인도 네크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좀 여성여성하지만 좀 이렇게 캐주얼하게 coordination해서 언밸런스한 느낌도 좋고 스커트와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마지막 other 컬러 베이지 컬러입니다. 자, 베이지 컬러가 조금 유난히 디테일이 살아 보이죠? 그래서 좀 화려해 보이는데요. 자, 화려한 만큼 또 이런 옷을 캐주얼하게 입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그냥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스커트랑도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 저는 계속 지금 bottom을 좀 캐주얼하게 매칭을 해서 입었는데 지금 이거는 또 데님하고 입었습니다. 지금 이 데님은 저희가 이제 소싱한 아이템이고요. 좀 스트레치성이 있는 이렇게 롤업을 해서 입는 데님입니다. 지금 여기에 저는 플레지를 제일 캐주얼하게 길게 이제 끈을 늘렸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데님과 함께 입었습니다. 그래서 데님이 이제 발목 라인이 보이는 데님, 뭐 구부 팬츠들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이제 업로드 영상에는 데님을 조금 소개해 드릴 텐데, 이렇게 지금 플레지를 길게 매고 조금 캐주얼한 느낌으로 데님과 coordination 해봤습니다. 오늘 주제 셔츠인 듯 셔츠 아닌 블라우스 아이템 두 스타일 소개해드렸죠. 자, 첫 번째는 조금 더 모던하고 시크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이었다면, 두 번째는 좀 더 캐주얼하고 러블리하고 조금 전원풍의 그런 블라우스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연령대에 사실은 막 옷을 고민해서 입고 또 찾아보고 어렵잖아요. 근데 또 쉬크주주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또 전달하고 좋은 아이템들을 소싱해서 또 안내해드리는 그런 채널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 딱 집었을 때, 하나를 걸쳤을 때 스타일이 확 나는 옷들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입기 편하고, 네, 오늘 아이템이 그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 두 번째로 또 보네르와 플레지 여러분 너무 사랑해 주셔가지고 재고가 소진됐습니다. 그래서 선주문을 받고 있고요. 또 가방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저희 영상 마지막에 또 영상을 링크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의 오랜 커리어가 담겨져 있는 저희 자체 브랜드인 Cinquieme 가방 브랜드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 주간 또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주에 저도 반가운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매자미.